안식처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인간은 여러 가지 마음의 상태를 가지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나 두려움이나 불안감을 가지고 사는 존재입니다. 프랑스의 심리학자 알랭 드 보통은 그의 저서 불안이라는 책에서 인간은 작은 구멍에도 불안해한다라고 했습니다. 즉 인간은 불확실한 미래와 불안정한 상황 때문에 불안해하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두려워하고 뭔가 뜻대로 되지 않을까 불안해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한마디로 말하면 연쇄적인 불안을 안고 사는 것이 바로 인간이라는 것이죠. 혹시 케렌시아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사전적 의미는 애정, 애착이란 뜻이지만 전체 뜻을 살려서 의역하면 안식처, 피난처라는 등의 뜻을 가진 스페인어입니다. 케렌시아는요, 스페인의 투우장에서 사용되는 용어로서 투사와 투우가 투우장에서 싸움하는 중에 소가 잠시 쉬면서 숨을 고르는 곳을 케렌시아라고 합니다. 투사와 소가 운명의 혈투를 벌이는 가운데 투우는 다시 자신의 힘을 비축하기 위해서 이 케렌시아를 찾게 되고, 케렌시아 안에 있는 소는 투사가 절대 공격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투우에게 있어서 이 케렌시아는 완벽한 안식처이자 피난처라는 것이죠. 작가 헤밍웨이는 이 케렌시아 안에 있는 투우가 잠시 쉬면서 힘을 축적하면 그 투우를 이길 수 있는 투사는 거의 없다라고 했습니다. 사냥이나 순록도요, 두려움 없이 풀을 마음껏 뜯어 먹을 수 있는 안전한 장소를 피난처로 삼고요. 독수리도 마음 놓고 둥지를 틀 수 있는 절벽을 피난처로 삼고요. 곤충 역시도 비나 새의 공격을 피하기 위해서 나뭇잎 뒷면을 피난처로 삼는다고 합니다. 이들 모두는 각자 자기들만의 케렌시아를 찾아서 그곳에서 위험을 피하고 쉼을 얻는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마음 깊은 내면 가운데 불안함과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인간의 진정한 피난처는 어디일까요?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 영혼의 전적인 케렌시아, 즉 내 영혼의 안식처는 바로 영원한 피난처이신 주님의 품 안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의 품 안에 온전히 거할 때만이 가장 안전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요, 인간이 가지는 불안함과 두려움의 근원을 살펴보고 우리의 전적 피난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것을 온전히 맡겨드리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인간은요, 죄로 인해서 불안해합니다. 그렇기에 죄사함의 은총을 허락하신 주님의 십자가를 매 순간 깊이 알고 마음 가운데 새기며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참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1940년부터 1945년까지 제2차 세계대전 중 아우슈비츠 강제 수용소에서 독일 나치는 약 150만 명의 유대인들을 학살했습니다. 전쟁 후에 독일 검찰은 무고한 생명을 죽인 독일 나치 전범들을 전 세계에서 샅샅이 찾아냈는데요. 그 중에 찾은 한 사람이 바로 2013년도에 잡힌 립스 쉬시스라는 사람입니다. 그가 93세에 체포되었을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는 하루도 편안할 날이 없었습니다. 이처럼 인간은요, 자신이 잘못을 저지른 일에 대해서 언젠가는 드러날까 불안에 떨고 또 언젠가는 그에 대한 죗값을 치를까 봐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히려 그와는 반대로 나이가 들어가면서 죽을 날이 다가오는데도 불구하고 불안과 두려움이 아닌 참 평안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었는데 오늘 본문의 저자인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전서를 기록할 당시는요, 로마 제국에 시작된 기독교를 향한 박해 불길이 제국 전역으로 급속히 번져나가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오늘 본문 3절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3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는 불안과 두려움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 죄 용서함 받은 은총에 대한 확신, 그로 인한 감사로 기쁨과 당당함, 자신감이 오히려 날이 갈수록 넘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3절에 중반부 가면은요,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듭나게 되고 새롭게 태어나게 된 것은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긍휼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인해서 인간을 블랙홀처럼 빨아들이는 그 죄로서부터 깨끗게 하셨고 온전히 거듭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어떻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는지에 대해서도 베드로전서 1장 18절에서 19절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말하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네, 그렇습니다. 주님의 긍휼은 오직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만이 이루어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피만이 주님의 긍휼하심의 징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긍휼은 무엇인가요? 대가 없이 거저 베풀어 주신 자비입니다. 그러니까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님께서 대신 핏값으로 지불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거저 베풀어 주신 주님의 긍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치를 수 있게 되었고 죄로부터 깨끗해졌으며 악에서 완전히 돌아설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주님의 피는 보통 피가 아닌 보배롭고 존귀한 피며 이 놀라운 주님의 피는 오직 십자가를 통해서만이 이루어지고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깨달을 때만이 내 영혼의 참된 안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클레파네라는 하나님의 경건한 사람 역시도 한때는 죄로 인해서 너무나 불안에 떠는 삶을 살았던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역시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긍휼의 은혜와 은총, 죄 사함을 깨닫고 나서 영혼의 안식을 얻고, 그리고 나서 그가 지은 찬송가가 바로 415장인데요. 그 찬송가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볕 심히 뜨겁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네, 죄로 인해서 불안한 우리의 영혼이 참된 안식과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곳은 주님의 긍휼하심의 징표인 십자가의 그늘 아래서만이 오직 내 영혼이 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불안과 두려움으로 이제껏 사셨다면, 힘드셨다면 더 깊이 십자가의 은혜 속으로 오늘 이 밤에 완전히 들어가시기를 원합니다. 십자가 그늘 안에 믿음의 둥지를 틀고 나의 모든 것을 완전히 맡겨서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내 영혼의 전적 피난처 되시는 주님 품 안에서 우리의 모든 불안과 두려움을 다 해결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인간은요, 사랑을 잃을까 봐 불안해합니다. 그리고 사랑 때문에 불행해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꺼지지 않는 주님의 사랑 안에 푹 잠길 때 절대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인간의 삶을 지탱하게 해주는 힘 중에 하나가 사랑이죠. 그런데 이 사랑은 무너질 때도 있습니다. 따뜻하게 시작한 사랑이 변덕과 불신, 실망과 갈등으로 식어버리고 무관심 내지는 증오로 바뀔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로 인해서 외로움과 불안감이 밀려오면서 사랑의 상실이 불현듯 불안과 불행을 불러옵니다. 이뿐 아니라 이 땅을 떠날 때 조금 남은 사랑의 조각마저 완벽하게 잃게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이 나를 홀로 남겨두거나 아니면 내가 먼저 사랑하는 가족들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남겨두고 떠나게 되면 바로 그때 불안과 두려움이 극에 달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불안과 두려움을 잠재우는 곳은 유일하게 딱 한 곳, 가장 안전한 사랑이 존재하는 주님의 품이죠. 앞에서 잠시 나누었지만 주님의 품에는 놀라운 긍휼하심이 있고 이 긍휼하심은 곧 사랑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예수님은 사랑 그 자체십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랑은 그 넓이와 깊이와 크기가 얼마나 크고 넓고 큰지 측량할 수가 없고, 그 사랑은 아무리 오래된 죄라도 아무리 큰 죄라도 녹이지 못할 죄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 안에 거하기만 하면 다 녹이고 다 지우고 다 새롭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큰 죄를 지은 사람이라도 그분의 사랑에 거하기만 하면 그분의 식지 않고 꺼지지 않는 사랑으로 다시 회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사랑은 어디였습니까? 바로 십자가였죠. 그 절정은 나를 대신하여 죽는 사랑이었습니다. 세상에서 이것보다도 더 아름답고 더 고귀한 사랑이 있었을까요?
그렇기에 이 주님의 사랑은 한 번 죄인을 감싸시면 끝까지 감싸시고 한 번 사랑하시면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배반하지 않는 한 주님은 우리를 배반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절대 놓지 않으시고 우리가 주님을 떠나지 않는 한 주님은 절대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님의 위대하신 사랑이 있는 거지요. 베드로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노년이 되어갈수록 그 박해의 불길 속에서도 불안하지 않고 기쁘게 찬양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그 놀라운 주님의 사랑에 푹 잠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수십 년 전 베드로가 어떠한 자였습니까? 그는 주님이 잡혀가시던 밤에 주님을 배신하고 저주함으로 그로 인한 죄책감과 괴로움으로 수없는 세월을 아픔 가운데 살았을 것입니다. 너무나 부끄럽고 주님의 제자로 쓰임받을 면목이 없어서 주님 곁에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갈릴리 바닷가로 실패한 그에게 다시 찾아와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셨어요. 너나 사랑하니? 라고 물으시며 그럼 나를 위하여서 살지 않겠니? 라고 하셨죠. 다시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분명 변함없는 주님의 위대한 사랑이자 베드로를 향한 절대 식지 않는 주님의 꺼지지 않는 깊은 사랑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는 이 주님의 깊은 사랑 안에 들어와서 불안과 죄책감을 떨쳐버리고 다시 용기 있게 그 용기를 벗삼아 용기를 얻어서 재기했습니다. 존귀하게 쓰임받았습니다. 실패자가 아닌 그를 다시 붙잡아 주시는, 붙들어 주시는 승리자로 바꾸어 주시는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그 후 베드로는 당당하게 사명자로 감격적인 인생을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세상에서 온갖 서름과 고통을 당해도 시련과 상처를 당했어도 우리 주님 품 안에 푹 잠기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품 안에 안겨서 나의 상처를 어루어 만져주시고 위로하시며 평안을 주시는 주님의 꺼지지 않는 사랑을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서 느끼시고 기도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아무리 실패한 인생이라도 다시 시작할 용기를 주시는 분은 영원하신 우리 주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박이 떨어지고 비바람이 불어도 우리를 감싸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곳, 따뜻한 불 주위에서 추위를 녹이고 비를 말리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품 안에서 불안을 녹이고 두려움을 다 태워버려 다시 전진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 번째로 인간은요, 생명을 잃어버릴까 불안해합니다. 그렇기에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주님의 부활하심을 믿고 부활신앙으로 생명력 있게 살아야 합니다. 인간은 죄와 완전한 사랑 때문에 불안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인간이 최종적으로 마음 깊은 곳에서 가장 불안해하는 것은 생명과의 단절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거나 건강이 좋거나 삶의 환경이 든든해도 결국 언젠가 생명은 이 세상으로부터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혹시 홍수가 났을 때 화초를 보신 경우가 있으신가요? 그 화초는 뿌리가 뽑힌 채로 강물을 떠내려가게 되는데요. 그 강물 위로 떠내려가는 화초를 보면은요, 꽃도 피어 있고 잎새나 뿌리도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에는 색이 점점 변해지면서 죽어갑니다. 왜냐면요, 그 화초의 뿌리가 흙과 온전히 연결되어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요, 인간도 영원한 생명에 뿌리 내리지 못하면 이미 죽은 목숨입니다. 왜냐하면 현실에 뿌리를 내려도 그 뿌리는 얼마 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영원한 안식처가 필요하고 영원한 생명의 뿌리를 내릴 때만이 가장 생명력 있게 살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 서신서를 쓸 당시에는 네로에 의해서 기독교 대박해가 있었던 시점입니다. 베드로도 나이가 이제 많아지고 어쩌면 자신도 곧 죽을 날이 다가오고 있는데 어찌 안 불안하고 어찌 안 외로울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요, 베드로의 불안함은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부활의 산소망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우리 오늘 본문 말씀 3절을 다시 한 번 더 읽어보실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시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었고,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소유하시게 된 영원한 생명에 우리 역시도 참여하게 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얼마나 영화로운 일입니까? 베드로가 대대적인 박해 시기에도 그렇게 평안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 바로 이 부활의 사실 때문이었습니다. 한때 주님 곁을 떠난 배신자, 배반자, 배도자였지만 자신을 찾아오신, 자신을 다시 찾아주신 부활의 주님, 산소망의 주님 손 붙잡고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는 새롭게 새롭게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새 생명을 소유하게 된 베드로는 이 산소망만을 붙들고 남은 평생 주님 위에 살겠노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 한결같이 충성을 다해 변함없이 전심으로 그분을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순교까지 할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의 부활하심 때문이었고, 주님의 부활하심이 우리를 거듭나게 했다라고 고백하면서 박해 너머에 있는 영화로운 구원, 영생을 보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주님이 부활하심은 곧 나의 부활함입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심은 내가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영원한 생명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부활신앙은 우리가 붙들어야 될 영원한 가치입니다. 완벽히 새롭게 살게 된 사람이 이 부활신앙 붙들고 살았던 베드로였고, 우리 역시도 이 부활신앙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베드로의 부활신앙이 여기서 멈추지 않고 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네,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영생을 누리게 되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또 장차 주어지는 것이 있대요. 그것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기업, 그 축복을 하늘 나라에 이미 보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또 이뿐 아니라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모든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안전과 평안함까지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부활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기업을 얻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전혀 손상 가지 않도록, 전혀 해를 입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주님처럼 하늘에서 임할 그 영광, 천국에서 임할 영원한 생명이 자신에게 주어질 것을 확신했고, 이 땅에서의 지독한 박해에도 자신의 영혼은 영원한 안식과 평안을 부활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누릴 수 있었기 때문에 오직 그리스도께 혼신을 다할 수 있었습니다.
이 베드로의 부활신앙은 그의 실패한 인생관을 뒤집어서 부활의 신앙관으로 바꾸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요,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베드로의 부활신앙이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점차적으로 진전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부활하신 그리스도에 대한 이 산소망이 너무나도 크고 분명해서 5절 7절에 5절에서 7절까지 이렇게까지 고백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그는 지금은 비록 여러 가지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능력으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셔서 우리가 절대 손상되지 않고 해를 입지 않도록 할 것이다. 그래서 여러 가지 시험에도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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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하라 라고 합니다. 장차 주어질 영광에 비하면 현재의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기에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현재 고통 속에 계실지라도 하나님의 임재에 붙잡혀 계십시오. 붙들려 있으십시오. 부활의 주님으로 나 역시 부활함을 믿고 부활하셔서 영원한 영광 속에 거하시는 영화로우신 예수님께 나의 영혼을 온전히 맡겨드리십시오. 우리 예수님께서도요, 모든 고통과 고난을 이겨내시기 위해서 그분의 영혼을 전적으로 맡기신 곳이 있었습니다. 그분의 전적 케렌시아가 있었습니다. 바로 겟세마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힘들고 중대한 결단을 내리시기 위해서, 모든 고통을 감당하시기 위하여서 즉시로 당장으로 겟세마네로 달려가셔서 기도하셨기에 그곳에서 아버지께 전적인 평안함과 안식, 안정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십자가의 모든 고통과 고난을 지신 대속의 사명을 감당하실 수 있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고통 속에서도 십자가를 통과하셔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산소망으로 부활신앙이 현실 가운데 뿌리내려서 생명력 있게 살아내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내 영혼의 전적 케렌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거할 때만이 어떤 고난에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이 예배, 이 시간 이후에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요, 존 업다이크라는 미국의 시인이자 소설가가 부활을 너무나도 멋지고 영광스럽게 표현한 시가 있습니다. 부활절에 쓴 일곱 연시라는 시를 함께 나누고 오늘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부활절에 쓴 일곱 연시입니다.
부활이 없다고 오해하지 말라. 그가 몸으로 부활하지 않았다면, 그의 몸의 모든 조직이 다시 살지 않았다면 교회는 멸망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 부활은 봄이 되어 꽃이 피는 것과도 다르고 단지 그의 영이 사람들의 입에 역사하는 것만도 아니며 사도들이 술에 취해 잘못 본 것도 아니다. 우리와 같은 실제의 몸으로 부활한 것이다. 관절이 있는 손가락과 발가락으로, 판막이 있는 심장으로 다시 소생한 것이다. 실제로 죽음을 당했던 그의 몸이 아버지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새롭게 소생한 것이다. 이 부활 사건을 은유나 비유나 임시적인 것으로 생각지 말라. 초대교회의 신도들처럼 순수한 믿음으로 부활의 사실을 받아들이라. 무덤을 막던 큰 돌이 굴러나갔다. 상징적인 돌이 아니라 실제로 눈으로 볼 수 있는 물질의 큰 돌이 굴려나간 것이다. 무덤에 나타난 천사는 그 모습도 생생하게 나타났었다. 환영이 아니라 실제 옷을 입고 머리칼을 지닌 모습으로 천사가 정말 나타났었다.
이해할 수 없다고 그 사건을 과소평가하지 말라. 상상을 초월한 사건이라고 의심하지 말고 그 놀라운 기적에 당황하지 말라. 부활은 실제로 일어난 사건이었다.
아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21년도 올해 고난주간 특히 기도회를 보내시면서 그리고 그 기도의 기간을 통하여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떠하셨습니까? 아마도 각자마다 가정마다 우리 모두에게 아주 의미 있고 그리고 너무나도 엄청난 특별한 은혜의 시간이 되셨으리라고 믿습니다. 또 이번 부활주일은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이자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시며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힘이자 위력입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획인 주님의 십자가, 그리고 꺼지지 않는 주님의 사랑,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주님의 부활하심을 기억함으로써 우리 모두가 주님 품 안에서 내 영혼의 전적 케렌시아, 우리 영혼의 안식을 얻음으로써 남은 생애 동안 모든 평안과 그리고 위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요.